이 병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대박. 아, 진짜요? 얘는 귀엽다.
제가 사포 엄청 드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게 사포가 금방 뭉개져가지고 계속 새 걸로 바꾸시면서 하셔야 힘이 덜 들어요.
오늘은 공방에서 작업 일찍 끝내고 지금 자전거 타러 가는 중이에요. 예. 날씨가 그래도 바람이 좀 불어서 탈만한 것 같아요.
입력해주세요. 대여시마다 이용 가능한 시간은 한 시간 또는 두 시간입니다. 이용권을
가볼까요?
반납되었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집에 왔고요. 오면서 치킨을 시켰어요. 그래서 치킨 기다리면서 지금 수박 먹으려고 엄마가 수박 잘라놔서 수박 먹으면서 기다릴 거예요. 별이 일로와. 혼자 있었지? 별도 먹어 이거. 음! 진짜 몇 년 만에 처갓집을 시켜봤어요. 대박. 예쁘다.
음, 닭다리가 어딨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콜랩 박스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언박싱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거 영상 찍으려고 아직 안에 있는 거는 다 안 꺼내봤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 꺼내보는 거예요. 종이 뒤에 다 설명이 있어서 보면서 말씀해드릴게요. 처음에는 이게 들어있었어요. 맨 처음에 이게 들어있었는데 아이스 뷰티라고 해서 냉동실에 얼려서 보관하는 팩이래요. 그래서 지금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놨어요. 얼려놓으라고 써있어서 바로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아이스 수면팩? 그래서 잘 때 붙이고 자는 건가 봐요. 한번 열어볼까? 이렇게 돼 있어요. 유자 셔벗 쿨링 제형의 아이스 수면팩. 우와, 오늘 해봐야겠다. 극손상모를 위한 초간편 베스트 삼 종 풀세, 풀세트. 헤어 오일이랑 앰플 트리트먼트랑 그냥 트리트먼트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는 샴푸하고 나서 똑같이 트리트먼트 하는 식으로 그 극손상 모발에 바르면 좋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냥 젖은 모발에 샴푸한 다음에 젖은 모발에 해도 되고 말랐을 때 해도 되는데 그냥 뿌리고 나서 그냥 이렇게 풀어주면 된대요. 근데 저는 아까 트리트먼트랑 그런 걸 다 했으니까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헤어 오일인데 저는 항상 쓰는 게 어디 거였지? 미장센 건가? 그 올리브영에 주황 색깔 통에 들어있는 거 그거를 제일 많이 썼었는데 오! 이렇게 이런 제형이에요.
저 머리 많이 자라지 않았나요? 끈적거리지도 않고 좋은 것 같아요. vdl 엑스퍼트 퍼펙트 핏 파운데이션 에이 공이. 이거는 그 호수를 선택해달라고 하셔서 저는 피부가 하얀 편이 아니라서 그냥 중간 톤으로 주문을 했어요. 이십일 호 분들이 사용하는 톤으로. 브이디엘은 파운데이션 유명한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제가 파운데이션을 막 매일매일 바르고 나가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저는 피부 답답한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아토피도 있고 되게 민감성이라서 아무거나 바르면 절대 안 되고 막 각질 이런 데 되게 껴요. 엄청 건조해서. 그래서 아무거나 잘 안 바르는데 음, 이런 제형이에요. 잘 흐르는, 너무 많이 짰나 보다. 근데 저는 립스틱도 그렇고 파운데이션 이렇게 막 바르는 것도 그렇고 화장할 때 광 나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막 물광 이렇게 막 머리카락 달라붙고 좀 번들번들하고 그런 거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세미 매트 타입이어서 또 바르면은 그냥 이렇게 딱 밀착돼요. 별로 들뜨는 것도 없고, 그죠? 괜찮죠? 보송보송하게 마무리돼요. 요즘 그 뭐지? 로션이랑 그런 거 다 썼거든요. 딱 맞게 잘 주신 것 같아요. 에센스. 우와, 이런 느낌이에요. 오, 엄청 촉촉한데? 대박. 우와, 엄청 촉촉한데 바르면은 바로 흡수되고 물 같아요. 헉, 좋다. 제가 저번에도 아비브 제품 이거 써봤거든요. 여기서 콜랩박스에서 보내주신 거. 근데 그때도 되게 좋아가지고 아비브라는 브랜드가 괜찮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진짜 괜찮다. 기초 케어 제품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민감성인데 하나도 그런 막 트러블 이런 거 하나도 안 나고 오히려 순하고 어, 아비브 괜찮은데? 대박. 이런 투명한 재질이 재질? 좀 푸석푸석하다고 느끼거나 촉촉해지고 싶을 때 뿌려, 수시로 뿌려도 되고 그리고 클렌징하고 나서 크림 바르기 전에 뿌려도 된대요.
이게 어? 되게 진짜 끈적거림 하나도 없이 산뜻해져요. 헉, 좋다. 원래 이런 거 잘못하면은 잘못 뿌리면 막 번들거리고 끈적거리고 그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뿌린 건지도 모르게 그냥 촉촉함만 남아있고 다 날라갔어요. 우와, 여름에 쓰기 좋은 미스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립 제품. 화장품 그렇게 관심 있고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그래도 잘 사는 게 립 제품인데 이렇게 세 가지 보내주셨어요. 굉장히 심플한 느낌이고 키스 더 코랄이라는 색이래요. 굉장히 약간 핑크빛 도는, 핑크빛에 가까운 코랄이에요. 약간 형광기도 있는 것 같고. 피버 레드. 레드는 진짜 리얼 레드색. 발릴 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부드러워요, 엄청. 매트한 감이 별로 없는? 오렌지기는 없는 레드네요. 그리고 이건 잇 코랄. 코랄이 두 개네. 이게 좀 더 제 스타일일 것 같아요. 아, 이게 이 레드랑 이 코랄의 중간색 같은 느낌? 뭔가 섞여있는 느낌 같지 않아요? 밀리언 뷰티에서 보내주신 이거는 바디 스프레이고 이거는 토너 크림이래요. 패키지가 굉장히 반짝반짝하고 이렇게 생겼어요. 뭔가 미용실에서 볼만, 볼 것 같은 그런 생김새인데 갑자기 카메라가 꺼졌어. 왜 그랬지? 톤업 크림은 한 번도 안 발라봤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는 약간 파운데이션이랑 다르게 로션? 로션이랑 파운데이션이랑 섞인 느낌? 저랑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좀 피부에 끼임 현상이... 어? 근데 또 바르고 나니까 되게 촉촉하게 잘 스며들긴 한다. 이거는 써보고 아직도 더 남았어. <laughs> 굉장히 많이 보내주셔서 아직도 더 남았습니다.
짠! 전 이거 진짜 좋았어요. 네이밍 블러셔. 저 블러셔 좋아하거든요. 저는 색조 화장을 좋아해요. 기초 케어랑 이런 거를 좀 탄탄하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에 되게 약간 귀찮고 아무거나 쓰거든요. 그냥 순한 제품. 그러면 안 되는데 색조 화장이 이런 거는 딱 바르면은 티가 나니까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우와! 대박. 너무 예쁜데? 헐. 근데 노란색. 대박, 대박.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굉장히 제가 평소에 쓰지, 도전해보지 않은 그런 색들이에요. 저 완전 노란색인데 이거랑 섞어서 발라야겠다. 약간 라벤더 핑크 같은 느낌. 약간 쿨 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근데 저는 워낙에 웜 톤이라 한번 열심히 연구해서 저한테 어울리게끔 해서 get ready를 찍어볼게요. 아직은 안 돼. <laughs> 저 이것도 진짜 좋았어요. 닥터벨마 제품이에요. 여기서 수분크림이랑 이것도 같이 보내줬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게 필링 워터래요. 그리고 여기는 필링 패드만 들어있는 건데 바로 쓰기 전에 이거를 뜯어서 여기 안에 부어놓고 적셔서 쓰는 거래요. 이걸로 각질 케어를 하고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키고 손상 피부 보호 및 속당김 케어를 돕는 산뜻한 사용감의 저자극 시카 수분크림. 저한테 딱 필요한 제품. 마지막! 마지막 선물입니다. 대박. 짠! 이렇게 들어있는데 근데 이거 손에 묻어가지고 지금 근데 얘는 아보 베스 베스 밤이고 얘는 브라이트 사이드 버블밤 그리고 얘는 마멀레이드 젤리 밤이래요. 짠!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콜랩박스 언박싱을 다 해봤는데요. 진짜 너무 많이 보내주셔서 소개하는 내내 진짜 계속 감탄하고 진짜 최고예요. 이거 언제 다 써볼까요? <laughs> 뭐 립스틱 같은 것들은 엄마나 언니나 이렇게 나눠서 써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다른 것들도 뭐 기초 케어 같은 경우는 나이트 루틴 영상 같은 거를 찍어보거나 get ready 같은 것도 한번 해보면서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릉이 타고 집에서부터 반포 한강공원까지 달려왔어요. 이제 여섯 시부터 밤도깨비야시장 하는데 그거 즐기러 왔습니다.
우와, 나 지금 머리 어때?
멋있어. 에바야. 샤워하고 온 사람 같아. 우와. 대박. 여기서 나 사람들 선물해줄 거 사야지.
뭐? 예를 들면?
귀여운 거. 이거 집에 있잖아, 우리. 예쁘다. 아, 힘들어. 어. 아, 오랜만에 플리마켓 오니까 요즘 트렌드가 예뻐졌네. 이런 거 예쁘다. 난 얇은 게 좋더라. 칠러들. 와, 오랜만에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완전 다르다. 심장 빨리 뛰면 어떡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난 물.
나도 그냥 뭐.
<laughs> 꼬물거려.
시작.
아, 너.
<laughs>
와우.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자전거를 타고 와서 얼굴이 굉장히 딱 보이는 맛이야. 근데 밥이 너무 많은데? 밥이 너무 많아. 그치?
이것도 괜찮아, 맞지? 오늘의 먹방은 흑마늘 닭강정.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이번엔 흑마늘 닭강정. 아, 뭐하냐고.
벌레.
먹어봐.
예. 뭐야, 미안해.
<laughs>
나 이거 먹고 싶었어.
난 이거 먹을래. 짠하자. <laughs>
하나, 둘, 셋. 예.
예.
흑마늘 향은 안 나, 사실.
탕수육 맛나.
어, 진짜 흑, 검은 맛이야.
흑마늘 어딨어?
흑마늘.
뭐야? <laughs> 춘향전에 왔어요.
춘향전에서 춘향전.
춘향전에서 춘향전 시켰습니다. 동생은 파전 킬러예요. 신났어 지금. 피자 비주얼인데? 나는 딱 한 맛보기만 할게요.
자, 먹고 맛없으면 안 먹을래, 나.
진짜로?
어.
그래도 돼 근데. 에바야? 안 익었지 거의. 저, 나 안 먹어.
아,
안 먹을래. 뱉어. 뱉어 뱉어 뱉어.
아, 버려.
버려야 돼? 헐.
이거 대박.
우와. 신기하다. 이건 제대로다.
이건 들고 가서 먹으면 되잖아.
저기 벤치 앉을까?
아, 자전거 보자, 자전거.
여기 있다.
어. 먹는다, 나.
응. 뭐야? 아, 깜짝아. 아, 끝부분 왜 이렇게 더러운 것?